나는 개망초야. 아니야, 금계국이야. 아니야, 계란 후라이 꽃과 금계국이야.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이 땅에서 더불어 살아가고 있지. 망조가 들려고 내가 왔다 폄훼했지만 아는 사람만이 알고 먹어본 사람만이 맛을 아는 나물로도 이용하고 금계국은 염료며 꽃차로도 사랑받고 있지. 개망초, 망조가 들려고 내가 왔나 보다며 개망초로 불렀던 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아도 햇살은 너를 폄훼하지 않는다. 바람이 머물렀다 가고 지나가는 아해는 계란 후라이 꽃이라며 반긴다. 그때 작은 별처럼 빛나는 너.